파수꾼 동지들께 문화인사 드립니다. 수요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시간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이번 주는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6조입니다. 원래는 이제 5조, 6조 함께 붙여서 강의를 해도 상관은 없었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조씩 이렇게 공부하는 것이 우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제 내용이 그리 길진 않습니다. 제6조는 정경과 외경의 차이점입니다. 우리가 정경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죠. 이미 4조에서도 공부를 했고요. 그래서 먼저 벨기에 신앙고백서 6조 정경과 외경의 차이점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는 외경들, 즉 에스드라 3, 4서와 토비트, 유딧, 지혜서, 집회서, 바룩서, 에스더서의 부록, 아사랴의 기도, 불구덩이 속의 세 소년 찬미서, 수산나, 벨과 용, 므낫세의 기도, <clears throat> 마카베오 상하를 이 거룩한 책들과 구별합니다. 교회는 이 외경들이 정경과 일치하는 한에서만 읽을 수 있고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외경들은 믿음이나 기독교에 대한 어떤 요점들을 확증하는 증거를 삼는 데 있어서 어떠한 능력이나 권위를 갖지 못할 뿐 아니라 더욱이 거룩한 책들의 권위를 실추시키는 데 사용될 수 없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일단은 외경이라고 하는 것의 유래를 좀 보도록 하죠. 자, 6조에서는 이제 정경과 외경의 차이점을 말합니다만은 4조에서 고백한 것처럼 정경이라 함은 히브리어로 기록된 구약 39권과 헬라어로 기록된 신약 27권입니다. 구약 시대와 신약 시대를 구별하는 기간 동안 일부 유대인 저자들이 헬라어로 된 약 10권에서 15권의 책을 저술을 하죠. 나중에 구약 39권이 히브리어에서 헬라어로 번역되었는데 이게 이제 역사적으로 보통 우리가 부르는 70인역이라고 하는 성경입니다. 이 번역본에 이 부가적인 헬라어 책들을 집어넣는 일이 있었고 초대교회는 분명하게 이 책들을 정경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라틴어판 성경을 번역할 때 외경을 최종판에 포함시키게 돼버리는 거죠. 라틴어 성경, 보통 이제 제롬의 벌게이트라고 하는 성경을 절대시하는 로마교는 자연스럽게, 자, 성경 사본학에서 우리가 이거 배웠죠. 외경이 포함된 성경을 그때부터 받아들였고, 외경이 포함된 이 라틴어 성경에 대해서 자, 벨기에 신앙고백서의 작성자인 기도 드브레를 포함한 16세기 개혁자들은 오직 구약과 신약 66권의 성경만이 정경이고 추가된 이 15권은 정경이 아니라 외경이다. 즉 외서임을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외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따라서 외경은 우리 믿음을 규정하고 기초하고 확증하는 것으로 사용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자신이 믿어야 하는 바를 마땅히 알기 위해서 이 책들을 읽지 않아야 되는 것이 당연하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책이 무슨 금서다, 금기시 되는 것이 아니고, 왜냐하면 성경 번역할 때 같이 넣었다니까요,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정경과 동일한 권위를 가지고 있지 않다. 하나님의 말씀 아니다. 이걸 갖다가 분명하게 해둬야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에게는 와닿지 않죠. 왜 그냥 우리가 가진 성경에는 외경이 안 들어있잖아요. 당연하죠. 자, 그런데 이 외경을 정경으로 받아들인 집단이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바로 로마교입니다. 정경의 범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 오늘날까지도 신구약 성경 66권 외에 다른 것을 성경에 포함시키는 자가 있으니까요. 대표적으로 사탄의 회의자 기만의 종교 로마교가 있습니다. 그들이 가진 성경은 66권이 아닙니다. 정경 이외의 것, 외경을 성경에 포함하고 있죠. 따라서 정경과 구분하기 위해 우리는 그것들을 이제 외경이라 부릅니다만은 사실상 외서다 이렇게 부르는 게 맞죠. 외경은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6조에서 언급하는 것처럼 382년 로마교회 주교회의를 통한 결정으로 제2의 정경이라고 받아들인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 포함되는 것은 제6조에 나오는 항목 그대로입니다. 1546년 로마교회 트렌트 공회에서 에스드라 3, 4서와 므낫세의 기도가 제외되므로 이 책들이 제외된 나머지가 로마교의 정경 목록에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로마교의 성경은 총 73권입니다. 이들이 역사적 정통 기독교와 무관한 집단이다 라고 하는 것이 여기서도 드러나죠. 그들은 외경이라고 말을 하지 않고 제2의 정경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들은 이 책들을 정경에 첨가된 것이다 라고 보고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로마교는요, 겉으로만 성경을 존중할 뿐 성경에 성경이 아닌 것을 포함시켰기 때문에 전혀 기독교라고 볼 수 없는 고대 바벨론 종교의 뿌리를 두고 로마의 종교와 여러 이교가 섞인 새로운 종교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옳습니다. 자, 분명하게 하려면 사탄의 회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지만요. 그 밖에 이제 위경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 위경은 성경으로 위장한 책이다. 성경 속의 인물들의 이름만 갖다 쓰면서 마치 성경인 것처럼 만든 책들이죠. 유다복음, 도마복음, 베드로복음, 요한행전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알려져 있죠, 이게.
자, 그렇다면은 중요한 게 있죠. 자, 외경과 이 위경 같은 것들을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결론 내립니다. 어떤 권위도 없습니다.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6조는 이 사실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교회는 이 외경들이 정경과 일치하는 한에서만 읽을 수 있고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외경들은 믿음이나 기독교에 대한 어떤 요점들을 확증하는 증거를 삼는 데 있어서 어떠한 능력이나 권위를 갖지 못할 뿐 아니라 더욱이 거룩한 책들의 권위를 실추시키는 데 사용될 수 없습니다. 제4조에서 고백하는 모든 책 외에 어떤 것도 정경이 될 수 없고 또 외경이라 불리는 것들은 일반 책에 비해서 더 나을 것도 없습니다. 자, 특히 성령님에 의해서 영감된 책들과 외경은 그 자체로 차이가 있어요. 전혀 품격이 다르고 내용이 다르고, 그죠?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과 외경은 그 자체로 차이가 크다는 거예요. 클라렌스 바우만 목사의 해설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참고하십시오. 외경에는 대개 성경적인 정서와 반대되는 유대인의 정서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외경은 여자들을 경멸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반면 정경은 여자가 남자에게 복종해야 한다는 개념을 가르치고 있지만 여자를 경멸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외경은 구원을 얻기 위해 선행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반면 정경은 선행을 값없이 주시는 구원의 선물에 대한 감사의 증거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외경은 역사적인 부정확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정경은 절대 역사적으로 모순되거나 이런 일들이 없죠. 예를 들면 외경에서 느부갓네살이 니느웨에 살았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니느웨는 느부갓네살 시대 이전에 멸망당했습니다. 아시리아의 주도 아닙니까? 그리고 네 번째, 외경에 포함된 많은 기록들은 터무니없는 상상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정경 정하는 기준은 무엇인가? 이거 뭐 앞에서 공부했습니다만은 다시금 정경을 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역사적으로 구약의 39권에 대해서 주 90년 얌니아 회의에서 결정을 했고 신약 27권은 주 397년 카르타고 공회에서 결정되었습니다. 그러나 벨기에 신앙고백서는 분명하게 고백하기를 우리는 이 책들에 포함된 것들에 대하여 어떠한 의심 없이 믿습니다. 교회가 받아들이고 승인했기 때문이 아니라 특별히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 속에서 그 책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이며 그 안에 담겨진 내용들이 그 자체로 증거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잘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경의 범위는 교회 회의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미 정경인 성경을 확인하는 것에 불과하다. 확인 절차다. 성경은 성경 자체로 그것이 신적 계시 진리라는 사실을 입증합니다. 이것을 갖다가 뭐라 그러느냐? 성경의 내적 증거 또는 자증성이라고 부릅니다. 즉 사도가 가르친 내용이라고 다 정경인 것은 아니며 오로지 신적 권위를 가지는 것은 성경이고 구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경성이라고 했을 때는 그 저자가 누구냐가 핵심이 아니고 정경 그 자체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성경의 저자는 성령님이시다라는 사실이 곧 정경성의 가장 중요한 근거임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 책들은 정경이며 이 사실에 대하여 어떠한 이유도 있을 수 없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다른 신앙고백서들의 진술을 또 우리가 함께 봐야 되겠죠. 외경에 대해서 다른 역사적 기독교의 신앙고백은 어떻게 진술하는가? 자, 제2스위스 신앙고백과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보겠습니다. 자, 제2 스위스 신앙고백 1장 외경서 편에 한편으로 구약 성경의 어떤 책들이 고대 사람들에 의해서 외경으로 불렸고 다른 이들에 의해서는 교회 문서라고 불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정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들이 이러한 책이 교회 가운데서 읽혀지게 되기를 원한 것이 사실임에도 그들은 이러한 책들로부터 신앙을 확인하는 권위를 도출하려고 하지는 않았다. 예컨대 아우구스티누스 역시 신국론 제18권 38장을 통해 어떤 종류의 예언자들의 이름과 책이 열왕기에 이용되고 있음을 언급하지만 덧붙여 그러한 책이 정전에는 존재하지 않고 경건을 위해서 우리들이 소유하는 책으로 충분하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은 좋은 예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장 3항입니다. 일반적으로 외경이라고 불리는 책들은 신적 영감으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성경의 정경의 일부가 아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아무 권위가 없다. 또한 다른 인간적인 저작물보다 더 나을 것이 없으며 사용 가치가 있는 것도 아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자, 현재까지 역사적으로 우리 신앙의 요목을 지상에서 가장 잘 정리한 것이 방금 소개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외경에 대해서도 간명하면서도 확실하게 진술하고 있지 않습니까? 16세기 당시에는 그것이 경건을 위해서 소유하는 것이 괜찮다고 말하는 시대, 또 당시에는 성경 번역에 이것을 포함하느냐 포함하지 않느냐의 문제로 논쟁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물론 네덜란드인들은 강력하게 이것을 반대를 했죠. 그러나 그것은 그 시대의 문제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대에도 부록으로 그것을 삽입했을 뿐 정경과 같은 권위를 가진 것도 아니고 또 독자들에게 경고하는 서문도 붙여놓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그 당시를 우리가 떠올리면서 너무 예민할 필요는 없다는 것. 그러나 우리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작성된 후로도 무려 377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뒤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우리가 사는 시대에는 그럴 이유도 없고 외경에 대해서 관심을 쓸 이유도 없고 또 공부할 것도 너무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외경 읽을 시간 없으니까 그걸 갖다가 이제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이들이야 해야 되겠지만 굳이 돈 낭비해서 사서 볼 필요는 없다. 그 정도로 오늘 벨기에 신앙고백서 6조에 관한 문제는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아주 중요한 주제가 나오죠. 성경의 충족성입니다. 예, 여러분 장마철도 시작되었고 여러 가지로 이제 좀 눅눅해지고 그렇습니다. 이제 종이를 인쇄를 해도 이제 빳빳함이 없고 이제 느글느글해요. 그냥 <laughs> 좀 그런 시기가 이제 도래를 하고 있죠, 여러분. 이런 때는 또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침체가 되고 또 서로 간에 약간 짜증도 날 수 있고 뭐 그런 불쾌질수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인 평소처럼 말하는 것보다는 그래 조금 말수를 줄이고 서로 간에 좀 민감한 부분들은 처음부터 좀 터치하지 말고 <laughs> 그렇게 좀 다독이면서 그렇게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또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요. 장마철에 여러분 컨디션 좋진 않지만 그래도 잘 좀 이겨나가고 극복할 수 있도록 힘내시고요. 공부하는 내용들은요, 뭐 제가 카테고리에다가 다 정리를 다 해놓기 때문에 순서대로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그것을 갖다가 먼저 보시면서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내용들은 이제 책자로 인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나중에 다 전달이 되는 그런 날도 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영상이 먼저 확보가 돼야 되겠죠. 지금까지 여러분 수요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시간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벨기에 신앙고백서를 통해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